이어서 6번 문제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점 P에서 원호에 그은 접선 PT의 길이를 구하라. 아까 선생님이 말했듯이 원에 대해서 원에 접선이 있다면 그 접선의 접점의 중심으로부터 이어내면 이 각이 90도가 된다는 얘기를 했었죠. 자, 그래서 오른쪽에서 이 그림을 봤을 때 여기가 90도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PT의 길이는 직각삼각형의 빗변이 아닌 한 변이므로 빗변의 길이의 제곱은 5의 제곱 더하기 PT 길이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럼 PT 길이의 제곱은 우리가 144가 될 것이고요. 따라서 PT의 길이는 12가 되겠습니다. 7번 보겠습니다. 다음 그림에서 원호에서 x의 값을 구하여라. 자, 아까 풀었던 문제와 유사하죠. 원의 현에 원의 중심으로부터 수선을 내리면 이 수선은 현을 2등분합니다. 이때 왼쪽 편에 있는 이 부분의 길이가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 4이므로 오른쪽에 있는 이 부분도 길이가 4가 되겠죠. 따라서 x는 8이 되겠습니다. 자, 원에 대해서 한 가지 성질을 더 보자면 원의 중심을 지나는 삼각형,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 중에 원의 중심을 지나는 한 변이 원의 중심을 지난다면 그에 대응하는 변의 각의 크기는 90도가 됩니다. 자, 따라서 반지름이 3이므로 지름은 6이 되겠죠? 그러므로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 6의 제곱은 2의 제곱 더하기 x의 제곱입니다. 따라서 x의 제곱은 36 빼기 4이므로 x의 제곱은 32가 되어 x는 4루트 2가 되겠죠. 8번 보겠습니다. BD의 길이를 구하여라. 자, 원의 성질 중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원이 있을 때 원 밖에 있는 한 점에서 원의 접선을 긋는다면 이 접점까지, 원 밖에 있는 한 점으로부터 원의 접점까지의 거리가 모두 같습니다. 따라서 AF의 길이가 2이므로 AE의 길이도 2가 되고 BF의 길이가 3이므로 BD의 길이도 3이 되며 DC의 길이는 4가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EC의 길이도 4가 되겠죠. 따라서 BD의 길이는 4가 될 것이며 AC의 길이는 2 더하기 4, 6이 되겠습니다.
9번 보겠습니다. 다음 연립방정식을 풀어라. 자, 연립방정식을 푼다 라는 것의 의미는 결국 문자를 하나 소거하여 한 개의 문자에 대한 방정식을 만드는 것이죠. 따라서 1번식을 변형하여 y는 x 빼기 2를 만든다. 이 식을 대입을 하겠습니다. 2번식에 대입을 하면 x제곱 더하기 x 빼기 1의 제곱이 41이 되므로 x제곱 더하기 2x제곱 다시 x제곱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1이 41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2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0은 0이 되겠고, 따라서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0은 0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x 마이너스 5, x 더하기 4는 0이 되므로, 자, x는 5 또는 x는 마이너스 4가 되겠죠. 따라서 x가 5일 때 y는 4가 될 것이고, x가 마이너스 4일 때 y는 마이너스 5가 되겠죠. 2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식을 1번식, 두 번째 식을 2번식이라 하면, 자, 1번식은 x는 1-2y가 되겠죠. 자, 이것을 2번식에 대입을 하면 1-2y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이 2가 되므로 1-4y 더하기 4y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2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5y제곱 마이너스 4y 마이너스 1은 0이 되므로 인수분해를 하면 5y, y에 마이너스 1 더하기 1이 되겠죠. 따라서 y는 마이너스 5분의 1이거나 y는 1이 되겠습니다. 자, y가 마이너스 5분의 1이면 1번식에 의하여 y는 1 더하기 5분의 2, 다시 말해 5분의 7이 되겠고요. 다시 x가 그렇게 되겠죠. X는 5분의 7이 되겠고 y가 1이면 x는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개념 Pretest 문제 마무리하겠습니다.